이번 문제는 모멘트가 P인 점 쌍극자가 무한도체 평면에서 L만큼 떨어져 있다. P가 평면의 수직일 때 쌍극자에 작용하는 힘의 크기를 구하라는 거죠. 자, 여기가 이제 도체 평면이고 지금 P가 이런 식으로 이제 이런 방향으로 있을 때 그 이미지 쌍극자가 어떻게 생기냐면 여기가 마이너스고 여기가 플러스. 그러면 그 마이너스의 영상 전하는 여기가 플러스가 되고 이게 마이너스가 되니까 이런 방향의 이제 이미지 dipole을 생각하면 되겠어요. 그래서 이것이 여기에 미치는 힘이다 하는 거죠. 그래서 우리가 그 문제 십팔에서 이걸 다룬 바가 있었죠. 그래서 두 쌍극자의 거리가 R일 때 이런 방향으로 있을 때 이제 전기장이 이렇게 되니까 이제 전기장이 위치에 따라 변할 때 이 쌍극자가 받는 힘이란 것은 P 곱하기 디디알이다. 그래서 이제 이렇게 쓸 수가 있는데 이제 힘의 방향은 이제 이게 이런 방향으로 받겠죠. 힘의 방향은 이 쌍극자가 받는 힘의 방향은 그 크기는 이제 R 대신에 둘 사이 거리 이엘을 대입하면은 이런 식으로 나온다는 것이에요.